안녕하세요, 안경사 제이입니다. 오늘은 시력 안 좋으신 분들, 안경을 쓰시는 분들이 고글을 많이 착용하고 싶어 하시는데요. 이 고글에 도수를 넣는 가장 현명한 방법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경 전문 채널 안경사 제이.
먼저 고글을 착용을 하고 시력 교정을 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고글은 본연 디자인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 시력 교정은 콘택트 렌즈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콘택트 렌즈를 못 끼시는 분들도 있고, 노안이 왔을 경우에 이 방법을 하다 보면 가까운 곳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고글 자체에 도수를 넣게 되는데요. 이 고글에 도수를 넣는 가장 현명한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경사 제이.
먼저 고글에 도수를 넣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이 렌즈 전체를 도수를 넣어 가지고 통으로 교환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방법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배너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말씀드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고글 안에 클립을 넣어서 하는 방법하고, 원래 이렇게 클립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덮경을 씌우는 고글 방식이 있어요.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띠로리 띠로리.
먼저 첫 번째 장단점입니다. 이렇게 고글 안에 클립을 끼우는 방식은 이 클립을 보면 이렇게 정도 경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비교해 봐도 이게 경사가 훨씬 더 많이 져 있죠. 이게 이제 제 안경인데 일반 안경 이렇게 경사져 있는 거하고 이 안경이 경사져 있는 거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안경 렌즈가 이렇게 경사져 있고 이렇게 옆에서 봐도 많이 경사져 있어요. 안경 렌즈가 이렇게 기울어져서 들어가면 똑같은 도수에 똑같은 렌즈를 넣는다 하더라도 이 안경이 훨씬 더 어지럽습니다. 임팩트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 운동을 하실 경우에는 원래 물체의 위치보다 좀 다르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타겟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클립이 있고 그 위에 덮경을 하는 방식은 상대적으로 이거보다 경사가 덜 져 있거든요. 이 옆에서 봐도 경사가 훨씬 덜 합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이거를 쓰시는 게 조금 더 덜 어지럽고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안경 전문 채널 안경사 제이.
그리고 장단점 두 번째, 이거는 원래 디자인 될 때 이 렌즈, 원래 고글에 있는 렌즈 있죠? 이게 디자인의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렌즈하고 눈 사이의 거리를 어느 정도 계산을 해서 맞추거든요. 그런데 이 안에 렌즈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안에 렌즈는 눈하고 훨씬 더 가까워져요. 그래서 눈썹이 기신 분들은 렌즈에 더 많은 이물질이 묻을 수 있고, 그리고 운동을 하다가 땀이 나면 이 렌즈에 김 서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하지만 이거는 디자인 자체가 이 렌즈 중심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렌즈하고 눈 사이 거리가 일반 안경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김 서리거나 이런 현상이 훨씬 더 적고요.
안경사 제이.
그리고 장단점 세 번째, 이 안경은 렌즈를 닦으려면 이렇게 클립을 빼고 렌즈를 닦고 얘도 닦고 다시 클립을 이렇게 끼워야 됩니다.
네, 좀 번거롭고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하면서 렌즈에 흠집이 날 수도 있고요. 반면에 이거는 네, 이렇게 열어서 렌즈 닦고 덮경도 닦으면 돼요. 그러니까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띠로리 띠로리.
그리고 또 장단점, 이 고글을 사용하셨을 경우에 혹시나 실내에 들어가거나 고글을 벗었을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럼 도수 교정까지 다 벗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 안경을 쓰거나 아니면 잘 안 보이는 상태로 있어야 돼요. 하지만 이거는 실내에 들어가거나 했을 때 이렇게 덮경을 올리면 되죠. 색깔 없는 안경 렌즈가 있기 때문에 도수 교정도 되고 따로 안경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안경 전문 채널 안경사 제이.
너무나 이렇게 단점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반면에 원래 고글 디자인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썼을 때 조금 더 멋져 보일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디자인의 차이니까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그래서 이 디자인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거기 때문에 뭐가 좋다 안 좋다는 본인이 판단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오늘은 고글에 도수 넣는 방법 두 가지 장단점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